십오만 원씩.
브이로그 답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방송 안 켜 하면 여러분 오늘 왜 라이브 안 켜? 아, 오늘 야근이야.
자, 저희는 거의 열두 시가 되어가고 있고요. 지금 성취시에 나의 거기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서편에는 씨유, 아니 지에스가 있는데 여기는 또 씨유가 있네요. 자, 저희는 끝으로 한번 걸어가 봅니다. 저희가 탈 비행기는 바로 저 도쿠시마랍니다. 일곱 시 삼십오 분 보이시나요? 백십사 번 게이트. 얍! 아무도 없는 공항. 노숙할 자리입니다. 사람들이 진짜 많아졌어요. 저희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귀여운 소지품도 팔고 있고요. 원피스도 팔고 있고요. 어떡하지? 지금은 이제 일곱 시 거의 다 돼가고 있고요. 사람들이 무척이나 많습니다. 이 합정동에 왔는데 아, 저희는 백십사 번 저기 끝이에요.
우리가 탈 곳은
먼저 노약자, 몸이 불편하신 승객, 임산부 또는 이십사 개월 미만의 유아를 동반하신
자, 짜라라. 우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좀 이슈가 있긴 했지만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문을 열면 짠!
오늘 현금 교환기인가?
아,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 뭔가 그 카드 버스, 버스 리무진 타는 것 같고 좌석이 저거입니다.
여기
저거 타면 돼요. 사랑해요. 아, 내가 찍고 있어. 입니다. 숙소가 너무 아기자기하니 예쁘죠? 그리고 짜잔! 완전 사장님이 너무 잘 꾸며놔가지고 이런 것도 너무 예쁘고 화사하니 너무 좋아요. 짜잔! 세계지도 이렇게 마그네틱 같은 건 아닌데 종이를 또 붙여놓으셨네요. 그리고 이것도 너무 예쁩니다. 로손에 가보겠습니다. 로손에 들어가 볼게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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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거든요. 짜잔! 얍! 멋있는 게 너무 많아요. こんにちは. 앞으로 증가하는 그런 이벤트를 한다고 했는데 여기 바로 들어오자마자 보입니다. 그리고 너무 맛있는 거 많아요. 어, 여기도 보여요.
타마고.
はい. 도쿠시마의 돈키호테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육교가 있어요. 육교가 있는데 진짜 감성이 넘치고요. 여기를 우다다다 이렇게 뛰어가다 보면은 바로 여기에 짜잔! 메가 돈키호테! 나왔고요. 진짜 너무 넓어서 뭔가 너무너무 많아요. 저희는 돈키 메가호테 왔는데 너무 저렴하고 푸딩 종류도 짱 많아요. 엄청 많죠? 끝나지 않는. 여기는 제일 비싼 술 코너 같은데요. 가격을 보면 야마자키 십오만 원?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돈 더 벌어! 사토루사마가 왜 여기서 화장품 광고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점점. 네?
이온몰 도쿠시마 셔틀버스인데.
여기가 바로 이온몰 쇼핑센터인데 진짜 크고 넓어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쓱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 진짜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 하나씩 좀 천천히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샐러드! 샐러드는 지금 세일해가지고 보면은 네? 하나에 삼천 원! 이게 삼천 원이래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밥을 먹으면. 그리고 진짜 너무 종류가 많은데 뭔가 수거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살짝 스티커를 붙이거나. 와, 왕타마고 샌드도 있고 여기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진짜 맛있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고 참 맛있겠습니다. 들이 정말 많이 사갔는데 지금 엄청 세일을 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거 세 피스가 천 원. 그리고 다른 거 이제 막 스티커를 붙이고 있어가지고 한번
뭐 팔천 원이네.
대박 맛있겠죠. 네, 고등어도 있습니다. 대박 맛있겠죠. 너무 맛있는 게 많아요. 와, 이게 육천 원이라니 진짜 세상 우리나라 한국을 조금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 돈가스도 한 조각에 백오십 원. 진짜 맛있는 거 엄청 많죠. 죄다 빵이야. 다 빵이에요, 다 빵. 너무 맛있어 보이는 이런저런 빵들 있고 메론빵도 있습니다. 메론빵 하나 먹어볼까?
중얼중얼 담배 냄새가 나냐? 그럼 밥이 좀 깨끗한 거 골라줄게.
어? 이거 쓸래?
네. <laughs> 너무 맛있어. 우리가 아까 봤던 그 풍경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하지 않을까?
진짜 여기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들 꼭 여기 강추입니다. 강추. 여기서 사가지고 꼭 초밥을 드세요. 다이소에 왔지만 저는 딱히 관심이 없어서 먹을 거를 위주로 한번 볼게요. 어, 진짜 종류 많은데 지금 배가 불러서 그런지 막 엄청 뭔가 당기진 않네요. 막 그리고 이런 것도 있는데 하나 먹어볼까 싶기도 한데 혹시 뭐 땡기는 거 있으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도둑은 아니에요.
드러그스토어인데요. 한번 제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필요한 오타이산이 어, 있어요. 오타이산이 얼마냐면 어, 근데 여기 큰 거밖에 없네요. 그래서 천삼백팔십 원, 만 삼천 원 주고 사야 되는데 음, 일단 한번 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엄청 종류 많고요. 좋아하는 최애아이도 진짜 많고요. 최애아이가 아 근데 좀 비싸긴 하네요. 사백사십. 어머, 사카모토도 있는데 사카모토가 좀 귀엽긴 한데 그러니까 오천 원 그리고 팔천 원 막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종류 엄청 많고요. 여기는 막 하이큐도 있고 그리고 등등등 엄청 많습니다. 이제 야끼니쿠를 먹으러 갑니다. 야끼니쿠는 우리 그냥 유명한 체인점 갈 것 같아요. 쭉 여기는 아 야키토리 야키토리예요. <laughs> 어디? 우와, 이런 데도 진짜 감성 있어요. 대박. 아, 엄청 종류가 많습니다.
그치? 내가 봤을 때 한국어가 있었어.
한국어 있다. 예. 육즙에서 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 염통이에요.
와,
주에선 식민지병.
짠.
네.
저희는 오늘 이제 진짜 만찬을 먹고 있습니다. 짠! 그리고 이거는 살짝 카페 맛이라 해가지고 카페라떼 맛 한번 먹어볼게요. 짠! 여기는 불도 이렇게 두두두둑 들어옵니다. 그리고 저희의 로 갑니다. 숙소로 가볼까요? 여기는 주차 공간도 진짜 널널해요.